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너무 바보 같은 질문이죠? 부자가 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부자 되길 원할 것입니다. 그럼 조금 다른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 부자가 되기를 간절하게 꿈꾸시나요? 아마 간절이라는 단어 때문에 선뜻 네라고 대답하시는 분은 많지 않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막연히 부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으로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아마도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성실하게 직장 잘 다니고 일 잘한다고 시간이 지나서 부자가 되어 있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부자가 되려면 부자가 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자에 대해 배워야 합니다. 오늘 소개할 책 부의 철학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부자들에게는 공통되는 생각이나 행동들이 있다는 것을 하나둘 알게 되었다. 부자가 되는 사람은 항상 놀라울 정도로 부자가 되는 방향을 선택해 나아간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우선 부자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갖고 저자가 말한 것처럼 부자가 되는 방향을 선택해야 합니다. 부자가 되는 방향의 부자 마인드를 얻기 위해서는 부자의 철학을 알아야 합니다. 이 세상은 두 개의 세계로 분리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돈이 있는 사람의 세계와 돈이 없는 사람의 세계입니다. 그러면서 오랜 옛날부터 항상 부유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이 있었지만 지금처럼 그 경계선이 뚜렷하게 그어진 시대도 없다고 말합니다. 두 세계 중 어느 세계에 살지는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저는 반드시 돈이 있는 사람의 세계인 부자의 세계에 살고 싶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독서를 하고 기록을 하고 투자를 하고 자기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독서를 통해 부자 마인드를 습득하고 있는데요. 부자 마인드를 키운다는 것이 단순히 책 몇 권 읽는다고 부자 마인드가 쌓이지 않더라고요. 끊임없이 부에 대해 생각하고 부에 대한 책, 재테크에 관한 책도 꾸준히 읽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책들에서 조언해준 것들을 반드시 되새기고 실행에 옮겨야 부자 마인드가 조금씩 쌓이고 부자의 습관을 조금씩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직장인입니다. 이것을 보는 많은 분들 역시 직장인일 것입니다. 직장인의 삶을 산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 다들 아실 겁니다. 힘들기도 하고 더러운 꼴도 봐야 하는 곳이 직장입니다. 그런데도 쉽게 그만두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돈입니다. 그만두는 순간 당장 생활이 어려워지기 때문이죠. 그런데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아이러니한 부분을 보았습니다.
상사들을 보니 많은 스트레스로 힘들어하는데 연말쯤 되면 혹시 인사 담당자로부터 명예퇴직 권유 전화를 받지 않을까 걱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스트레스도 크고 힘든 이 일을 그만두고 싶지만 퇴직 후 처자식을 생각하면 소득의 불안정 때문에 막상 퇴직 권유를 받을까 노심초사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비단 상사들의 모습일까요? 앞으로 나의 모습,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루빨리 부자가 되어야 합니다. 퇴직할 때가 되었을 때 미련 없이 나올 수 있을 만큼 여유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벼락부자를 꿈꾸라는 것이 아닙니다. 벼락부자가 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부자가 되기 위해 지금부터 부자 되는 방향을 선택해야 합니다. 큰 부자는 하늘이 내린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늘은 준비된 자에게 부자라는 운을 내립니다. 지금 바로 부자가 될 준비를 하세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책 부의 철학은 저자인 스가와라 게이가 재계의 유력자, 대표적인 기업가 등을 취재하며 성공한 사람들의 사고방식, 습관, 행동에 관심을 갖고 탐구하여 엮은 책입니다. 여러분이 처음 부자가 되기로 마음을 먹었고 부자 될 준비를 하고 싶다면 이 책을 읽어보세요. 일단 이 책은 보통의 책보다 크기도 작고 200페이지 분량의 부담 없는 책입니다. 그래서 출퇴근 시간이나 토막 시간에 짬짬이 부자의 마인드를 읽어내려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책보다 부자 마인드를 키울 수 있는 더 좋은 책은 많습니다. 하지만 처음 부자를 꿈꾸게 되어 책을 읽기 시작했는데 분량이 많은 책을 선택해 중간에 다 읽지 못할 바에 이 책을 완독하고 또 다른 책을 읽는 것이 좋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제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조금은 간절해지셨나요? 저는 매일 아침 나는 반드시 부자가 된다고 의식적으로 말하고 다이어리에 확언 D라고 씁니다. 빠뜨리지 않고 습관화하기 위해 기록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반드시 부자가 될 것이고 부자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부자가 되는 것은 나의 의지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믿고 부자 되는 방향을 선택하세요. 우리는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부자 되는 첫걸음의 시작은 독서입니다. 책을 많이 읽으세요. 보면 볼수록 부자가 되는 부자 되는 책방이었습니다.